초유의 상황. 한국 항공모함 칠만 톤급 공개. 세계에서 부러움을 사고 있는 한국형 항공모함의 놀라운 변화. 중국, 일본, 북한과 맞설 수 있는 한국군 최고의 전력 기대. 무장탑재 능력이 떨어지는 경항공모함을 만들어서 어디에 쓰겠나? 차라리 중대형 항모를 만들어야 한다. 경항모가 아니라 중대형 항모를 만든다고 했으면 찬성 여론이 더 많았을 것이다. 군 당국은 지난해 팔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방중기계획에서 처음으로 경항모 건조계획을 공식화했다. 이천삼십삼 년 전력화를 목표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기본 설계에 착수할 계획이며 현재 해군에서 그 필요성을 홍보하는데 열을 올리고 있지만 아직은 우군보다는 적군이 더 많은 분위기다. 우리 군은 항공모함은커녕 함정에서 헬기를 운용해본 경험조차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경항모 건조는 큰 도전이자 모험이다. 함정 기술 전문가인 정정훈 박사, 한국기계연구원 연구위원은 항모 운용 노하우가 없는 한국이 경항모 설계를 한다는 건 사실 엄청나게 어려운 일이라고 말했다. 정 박사는 그런 한국이 경항모를 건너뛰고 중 대형 항모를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지적했다. 특히 항모의 꽃이라 불리는 함재기 운용 부분에서 더욱 그렇다. 경항모 함재기로는 수직 이착륙기인 에프 삼십오 비가 유력하게 거론된다. 에프 삼십오 비는 활주로가 짧은 경항모나 스키점프대를 갖춘 일부 중형 항모에서 운용하는 수직 이착륙기다. 반면 대다수의 중 대형 항모는 긴 활주로를 필요로 하는 에프 삼십오 씨를 운용한다. 중요한 것은 에프 삼십오 씨를 운용하려면 단순히 활주로만 길어서는 안 된다는 점이다. 캐터펄트, 사출기, 함재기를 띄울 때 쓰이는 장치와 arresting gear 착함장치, 함재기를 함정에 착륙할 때 쓰는 장치가 꼭 필요한데 이 기술을 갖춘 나라는 현재 미국, 프랑스, 영국이 전부다. 중국도 최근 건조 중인 세 번째 항모, 중형 항모의 전자기 사출장치를 갖췄다고 알려졌는데 아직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부분이다. 기술력 문제뿐만이 아니다. 중대형 항모에 필요한 사출기나 착함장치를 갖추려면 어마어마한 비용이 든다. 정 박사는 미국이 그동안은 증기식 사출장치만 쓰다가 최근에 전자기 사출장치를 쓰기 시작했고 이걸 영국에 판다고 제안한 적이 있다. 며 영국이 퀸 엘리자베스를 설계하면서 미국에서 사출기를 도입하고 에프 삼십오 씨를 함재기로 운용하는 것을 고려했지만 그 비용이 너무 비싸서 결국 포기하고 함재기를 에프 삼십오 비로 결정했다고 설명했다.
경항모는 건조 비용은 약 이조 삼백억 원, 연 운용 비용은 연료비, 탄약비, 유지비, 지원비 등 순수 운영 유지비와 인건비 등 경직성 경비를 합해 약 천억 원 정도로 추산된다. 이 비용도 결코 작다고 할 수 없다. 때문에 경항모는 일각에서 돈 먹는 하마라는 비판에 직면해 있는데 이를 뛰어넘는 비용을 투입해 중대형 항모를 만드는 것은 어불성설이라는 것이 정 박사의 설명이다. 해군과 세계 방산시 장무기 영감 자료 등에 따르면 중형 항모의 건조비는 약 오에서 육조 원, 연 운용비용은 약 삼천억 원이다. 대형 항모는 건조비 칠조 원 이상의 연 운용비용이 약 오천억 원에 달한다. 대형 항모를 만들려면 해군의 일 년 예산 팔조 원에 해당하는 돈을 거의 다 쏟아 부어야 하는 것이다. 정 박사는 사실 경항모를 운용하려면 함재기 조종사 교육훈련 비용이나 육상훈련용 설비 비용 등도 필요한데 이 부분은 아직 추정이 안 되고 있다. 경항모 운용에 예상보다 더 큰 비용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것 이라며 중대형 항모는 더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다. 정정훈, 경항모. 단 한 척만으로도 군사력 현시 효과 가성비 뛰어나. 그러나 중대형 항모가 아닌 경항모를 만들기로 결정한 것이 비단 기술력이나 비용 문제만은 아니라는 것이 군의 설명이다. 군 관계자는 항공모함 보유국들은 자국의 상황을 고려해 최적화된 함정을 보유 중인데 경항모는 가성비와 운용 목적, 작전 효과 등으로 인해 운용하는 나라가 증가하고 있다. 며 실제로 이미 대형 항모를 열한 척이나 보유한 미국도 장기적으로 경항모 여섯 척을 추가로 확보하려고 계획 중이라고 밝혔다. 경항모는 탐지 장비와 방어무장 등을 갖추고 수직 이착륙기, 헬기 등 다양한 항공기를 탑재 및 운용하며 해양통제 임무와 상륙작전 임무를 수행한다. 특히 공군이 육상에서 운용하는 기지는 이미 위치 등이 다 노출된 상태여서 적의 원점 타격에 취약할 수 있는데 움직이는 항공모함 위에서 전투기를 운용하게 된다면 적의 원점 타격이 매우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러한 장점을 갖고 있지만 해군 연간 예산 내에서 충분히 건조하고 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성비까지 뛰어나다는 게 군의 입장이다. 문제는 우리 군이 이천삼십삼 년경 경항모 단 한 척을 갖게 된다는 점이다. 하지만 군에서는 그 한 척의 군사력, 현시, 효과가 상상 이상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현실한 자국의 강한 결의를 군사력으로 보여줌으로써 국가이익이나 국가 목표를 저해하는 상대방의 의지나 행동을 무력화시키는 해군력 운용의 한 형태를 말한다. 정 박사는 북한을 쉽게 건드릴 수 없는 이유는 북한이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며 핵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보다 핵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것이다. 경항모도 한 척만으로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다. 고 강조했다. 이어 전쟁은 단순한 숫자 노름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다. 이순신 장군이 열두 척 배로 삼백 척의 배를 가진 일본군을 격파했듯이 전쟁은 단 한 척의 배라도 얼마나 좋은 작전 개념을 갖고 잘 활용하느냐에 달려있다. 일단 경항모 한 척을 만들어서 운용 경험을 쌓고 재원도 더 마련해서 경항모를 추가로 건조하거나 중형 항모로 가면 된다. 고 거듭 강조했다. 이. 경항공모함 건조사업, 현대중 대우조선해양 이 파전. 이천삼십삼 년 우리 손으로 만든 경, 경, 항공모함이 영해, 영해 방어를 수호한다. 항공모함에서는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에프 삼십오비를 비롯해 해병 대상륙 공격 헬기 등이 탑재돼 적의 어떠한 도발에도 신속하게 응징 타격할 수 있는 전력화를 마련한다. 이십사일 군과 업계에 따르면 삼만 티, 톤, 경항공모함 건조 사업은 총 삼조 원 규모로 건조 비용만 이조 원이 넘는다. 군은 이번 사업을 위해 내년도 칠십이억 원의 예산을 배정하고 기본 설계 입찰을 진행한다. 국내 연구개발은 개념 설계, 선행연구, 오른쪽 화살표 탐색개발, 오른쪽 화살표 체계개발, 오른쪽 화살표 최초 양산 단계로 이뤄진다. 단일 함정 최대 규모인 경항공모함 건조 사업에는 국내 대표 조선사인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도전장을 내밀었다. 이조 원대 사업 수주 성과 외에도 국내 첫 경항공모함 건조사란 타이틀도 갖게 된다. 현대중공업은 지난 십구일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과 경항모 기본설계 사업협력을 위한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다. 양사는 경항공모함 고정익 회전익 항공기, 무인기 등 함재기 운용과 관제를 비롯해 군수지원 체계, 훈련 체계, 시험평가 분야 등에서 협력하기로 했다. 현대중공업은 지난 팔월 영국 최신예 항모인 퀸 엘리자베스 함 건조의 핵심 역할을 담당한 영국 밥콕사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바 있다.
또한 지난 유월 국제해양방위산업전에서는 한국형 경항모 최신 모형을 공개했다. 현대중공업은 제시한 모형에는 선박의 앞쪽에 함재기가 이륙할 수 있게 스키점프대를 장착했다. 대우조선해양은 이탈리아 조선사 핀칸티에리와 손잡고 수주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핀칸티에리는 이탈리아 경항모인 카보우르함을 제작한 바 있다. 또한 대우조선해양은 한진중공업과 설계 건조를 위해 지난 팔월 상호 협력 합의서를 체결했다. 한진중공업은 다목적 대형 수송함이자 강습상륙함인 독도함과 마라도함을 국내 최초로 설계 건조한 바 있다. 대우조선해양은 지난 이천십오 년 해군의 의뢰로 항공모함 건조 가능성 검토 사업을 진행한 바 있으며 이후에도 자체 개념 설계를 진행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경항공모함 추진이 성급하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다. 경항모를 보호할 구축함과 호위함, 잠수함, 정찰자산 등이 충분히 확보되지 않을 경우 적의 대함미사일과 어뢰 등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다.